아유, 반갑습니다 여러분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금화컷이 350점. 대충 6연승 하면 돼. 근데 제가 살짝 불안한 게요, 저번에 연승을 했잖아. 이때 연승했거든요. 이제 살짝 알잖아요, 그 평균액이. 본전보다 가맹점이 더 잘 나가면 어떡하나요? 아, 근데 나는 여러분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난 진짜 11호나 1호나 만약에 나보다 좀 커진다, 나는 그냥 더 thank you 아니야? 나는 그냥 에코 장인으로서 계속 쭉 어차피 갈 거고, 걔네가 그렇게 해주면 이제 나도 어떠한 컨텐츠를 했을 때 걔네랑 같이 하면은 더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서로 뭐 윈윈 하는 거지. 지금도 내 시청자 수나 유튜브 조회수나 아이씨 놓쳤잖아 자리. 어, 뭐야? 야, 나 마우스 이상함. 아, 놀래라. 어, 뭐야? 아, 뭐야? 아, 나 마우스 이거 밑에 테이프 떨어져가지고 마우스가 안 움직여졌어 방금. 그래서 방금 자동 사냥 눌렀어요. 아우, 나 탓하기 싫은데 내 마우스 왜 이래? 아, 이거 아니었으면 방금 키아나 그냥 바로 했는데. 아, 이랩각 먹혔다. 좆됐다. 이거 큰일났다. 끝났다. 뭔 그마여. 안 간다 그냥. 그랜드마스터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 키아나 Q 있잖아. 미니언 뒤에 있다고 안 맞는다 생각하면 안 돼요. 바로 맞아요. 그래서 키아나들이 저거를 노리고 하는 수가 많은데, 이거 은신 Q 쓰자마자 킬각임. 보여줄게. 여기다 쓰거든? 그러니까 내가 킬각이요. 내가 항상 말하잖아. 미드는 솔킬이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키아나는 점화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라인들을 뭉쳐가지고 보낸 다음에 또 주도권 잡으면 돼. 근데 지금 웃기려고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짜임. 이것도 진짜임. 근데 가는 중. 아으씨. 아으씨. 아, 내가 이게 말린 걸 푸는 방법을 이제 알려줄게. 저는 이제 무려 10만 유튜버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들을 다 콘텐츠화 시킬 수 있는 능력이 하나 생겼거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에어컨이 채워주거든. 아야. 우와. 아. 집 가는 척 하면서 야, 안 보이거든요? 그럼 여기다 W 까는 거임. 걸렸죠? 이러면 와요. 얘가 헤카림이 온다고. 아버려? 봐봐, 미드는 필요 없다니까. 그 솔킬 따인 게. 제가 말리는 법을 알려준다 했잖아요. 그냥 말린 거를 다시 도로 열면 돼요. 이번 판 딜량 1등 만원이요. 그냥 주시려고? 뭐 여러가지 미션들이 있는데 그런 미션은 솔직히 해주실 거면 그냥 쏘시는 게 나을 텐데.
아니 그만해라. 니 돈 많잖아 아트야. 하지 말라니까. 아니 나는 안 하겠다는 의향을 펼쳤는데 왜 저끼리 또 하고 있노? 아니 나는 그게 아니고 난 이기는 줄 미안. 아 이거 중국 에코 장인 키아나 상대하는 거요 존나 신기하던데. 무슨 은신 Q를 쓰고 뭐 그거를 바로 들어가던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음. 그냥 키아나가 은신 Q를 써. 그럼 거기다가 일단 EQ를 박아. 뭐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던데. 아니 <laughs> 못 참았고요. 피해주고. 에코 W는요, 근데 이거는 에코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닌 롤을 얼마나 많이 했느냐 그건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나는 롤을 10년 동안 했으니까 사람들의 움직임이나 이런 게 대충 예상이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거 보고 하는 거지, 이 에코 W를 뭐 따로 뭐 이용해서 그런 거 없어요. 1호님, 19호님 방송도 데데님 유튜브에 올라가나요? 아니요, 걔네는 지그가 녹화를 안 해. 아이고 고생하신다. 그 좀 부술게요. 나와보이소. 예? 삼촌아. 존나 웃긴 게 뭔지 암? 18호 키보드 내꺼, 11호 램카드 내꺼, 1호 모니터 그래픽카드 내꺼, 19호 노트북 내꺼. 그냥 내 신체를 나눠줬음. 근데 뭐 이제 몇 개는 그냥 주고 몇 개는 그냥 이제 싸게 판 건데 뭐 그렇다고요. 그냥 웃기다고. <laughs> 하는 중이다잉. 이거는 궁으로 넘어갑시다. 늦으면은 못 나가요. 아, 내가 수락을 안 눌렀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그냥 달라 이거죠. 아니, 내 말은 그게 아니고 다시 이제 걸어주면 수락을 누르겠다 이 말이죠. 야야야야. 다야라.
대표 구독자 10만 찍었다 이거지.
아, 아니 내 말은 그게 아니잖아요. 지금 그 방송에 집중하다 보니까 무려 10만 구독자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방송에 집중하다 보니까 제가 수락을 못 눌렀습니다.
아, 나이스. 첫판 승리. 아, 이거 진짜 나 이거 첫판에 집중 못해서 큰일 날 뻔했는데. 아까 딜량 1등이었으면 10,000원이었는데 제가 그런 거 할 필요 없이 무조건 딜량 1등 한다 했죠. 그래서 10,000원 먼저 받았죠. 저는 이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저는 번복하지 않습니다. 따라라 따라라 따, 이것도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바로 딜량 1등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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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몇 점 올라? 23점. 오케이. 239점. 가자 가자 제발. 내 폼은 상관이 없어.
이번 판 승리 시 CS 당 100원 하실래요?
에? CS 당 100원이요? 와, 그러면 1000개 먹으면 10만원이네? 와, 1000개 간다. 아, 뭔 또 김망치님이야. 아, 저분 왜 여기 있냐? 소리가 좀 크게 들리네? 잠깐만. 아, 오늘 소리, 아, 마이크가 좀 다르네. 내가 오늘 좀 설정했나? 아야. 아야. 잠깐만, 나 집중 좀, 뭐 마이크 설정은 이미 늦었고. 제이스 옛날에 쉬웠는데 미드 제이스 체급 올라가고 힘들어졌음. 지금은 그냥 좀 집중하고 있는 거. 아, 트위치. 아, 뭔가 했네. 아, 난 사일러스 온다는 줄 알았는데 적 트위치인 거 처음 알았네. 땄다. 나 하는 중. 나이스. 좋은데? 빨리 잡으면 어시 들어오잖아.
학살 중입니다.
아, 야, 나 W 왜 안 받아졌냐 방금. 죽진 않겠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왜 이래 자꾸 Q가. 씨. 아니, 쟤는 뭐 계속 씨. 오케이, 간주. 아, 좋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자고요? 가고 있긴 해. 어?
좋은데? 아, 잠만. 아, 나이스! 걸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. 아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띠용. 아, 나 미친 새끼 진짜. 아, 씨. 아, 쟤는 자꾸 까먹게 되네. 아, 트위치 얘기 나와서 그런데, 아니, 나 파트너 또 못 받았어요. 또 실패했어요, 파트너. 안 준다. 한 달 뒤에 신청하래. 원래 파트너였거든? 근데 공익 간다고 해제했는데 했을 때보다 기준치를 훨씬 채웠는데도 안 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아, 야, 뭔 파이크가 8death야? 직스는 7death고? 유리한 거 아니었구나. 얘는 또 이상한 짓 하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쭉 빼야겠다, 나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쟤도 이길 것 같은데. 아, 쟤라니. 망치님도 이길 것 같은데. 아니, 에코 암살자예요, <laughs> 암살자. 풀 콤보 박으면 당연히 죽어야지. 제이스 계속 사이드 미니까 답이 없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 왜 위에는 자꾸 죽는 거냐? 아니, top 막는 사람도 없는데 왜 자꾸 죽냐? 아, 나 궁 없어서 이거 안 되는데. 와드도 봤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 잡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이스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맞다. 아, 나 이거 마이크 소리 올려놨었다. 아, 오늘 좀 이상하지 않아요, 마이크 소리가? 아, 이거 유튜브 올릴 때 문제 없겠지? 이판하고 설정해야겠다. 뭐야, 여긴 또 아직도 하고 있어? 어라라?
중입니다.
야, 잡아라, 쟤! 빠밤빰 빠밤빰 빠밤빰. 잘 튄다.
쩔 수 없이 유튜브만 보다가 휴가 나와서 생방 달달합니다.
아, 이러면 안 돼요. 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존나 세다, 진짜 지금. 오, 또 저런다, 또. 일로와, 개새끼야. 안 죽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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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개쌉 캐리.
소환사 한
아, CS 맞다. 어디 갔지? CS 526개는 구라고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 225개. 좋아하는 숫자요? 저 1000만원이에요. 1000만원. 지금 너무 터졌나? 근데 그렇게 보였어요. 하, top이네. 아, 나 진짜 이럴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. 다치 썼는데, 아, 아니 평소 같으면 했어, top 에코. 아, 부탁 좀 해볼까 그냥. 아, 저 사실 무려 10만 구독자 김데데인데. <laughs> 일단 좀만 고민, 상대 보고 좀만 고민을 좀 하자. 아, 그 많고 많은 애들 중에서 레넥톤이 나와버리네? 미드에서 레넥톤 만나면 가능함. top에서는 라인이 길어서 안돼. 그냥 져서 23점 깎이느냐, dodge에서 MMR 지키고 15점 깎이느냐. 오케이 오케이, 간다, 가자 가자. 그렇나 레넥톤 씨, 그냥 뭐 해보지 그냥 뭐. 욕 좀 먹지 그냥 뭐. 아, 근데 난 욕먹을 짓 안함. 아, 그래, 나는 몰라. 라이엇이 이렇게 하래. 나는 게임 시스템상 그냥 듀크 에코 재림 가자. 오케이, 이거 첫템 일단은요 얼건 가야겠다. 밤의 불씨 먼저 가고. 아, 해신작쇼 갈까? 는 구라죠. 뭔 탱에코입니까? 아, 진짜 가? 탱에코 가? 밤의 불씨 간 다음에 진짜 얼건 갈까요? 안 되죠. 가면 안 되죠. 아니 진짜, 아니 뭐 보여줘요 그러면? 안 되죠. 그런 트롤짓 하면 안 됩니다. 아니 그냥 막 다 이거 간 다음에 뭐 유튜브가 한번 잡아 그냥? 안 되죠. 근데 진짜 여기서 탱에코 해서 만약에 괜찮게 되면은 참 영상 참 이쁘게 찍을 것 같긴 한데.
루 할 때 바로 성공. 까비. 루. 오. 루. <laughs>
First blood.
어? 어쩌면 어?
Double kill.
좋은 소식이 자꾸 들어오네? 밑에서? 오늘 이 마우스 상태 살짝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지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러라. 눈 좀 쳐뜨고 해라 제발 친구야. 근데 사실 뭐 나는 내 것만 잘하면 돼. 다 필요 없음. 우짤낀데 안 아픈데 안 아픈데 잡았죠? 진짜 잡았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안 잡았으면 아무 말 안 함. 잡으면 잡았다 함. 갓!
제압되었습니다.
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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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뭐야 얘. 자꾸 죽냐? 더 싸울래? 살짝 에코 강해서 살짝 당황스럽지 레넥토나. 그 요새 다 그러더라. 너만 그런 게 아니야. 너만 그런 게 아니고 다 똑같으니까 너무 주눅 들지 말 그래. 딜교가 왜 성립이 되냐고요? 그야 에코는 존나 사기니깐요. 여러분 에코 하세요 에코. 어 성공 나이스. 오히려 이득. 비에고 비에고. 요씨. 얘 노플 노플 노플. 내가 top 차이 내가지고 노플이야. 내가 top 차이 내놨었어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하고 대충은 여기서 타거든요. 무조건 있음. 없으면 없는 거임. 어? 뭐야 얘? 어? 너 왜 거기 가? 그거 갈 이유가 있나? 아 전령 확인하라 했구나 누군가가. 잘 가라. 어이구. 못 먹죠? 기절도 못 박죠? 당황했죠? 이거 벨트 나오면 신발도 나와서 용싸움에서 개빡세게 할 수 있음. 어 비에고 왔다. 아이씨.
어? 야, 게이드. 야, 이걸 레넥 이걸 텔을 타네? 나도 있다. 뭐 아칼리만 있는 줄 아나. 돌아가서 아무 의미 없지만 일단 좀 멋있잖아요. 와, 이렇게 해도 그냥 70골드네? 브루저 상대로 그냥 성공 개꿀이다. 벌써 500원 벌었어요. 500원 성공으로.
더블 킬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성공 얼마야? 90원. 뭐야 이거는. 잘 가라. 그러니까 탑에코가 약간 이런 느낌이긴 했어요. 옛날에도 이렇게 궁으로 계속 복귀하고. 아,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.
계속 눌렀는데 계속 안 됐네. 아, 여기는 뭐 툭하면 서렌치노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유 씨.
적이 전장
얘 노플 노플. 궁 쓰면 못 나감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빠른가? 아니다, 하면 잡고. 오씨. 야, 풀 썼다. 오케이.
트리플 킬.
와, 이거 베인 웃자냐 이거? 와, 큰일 났네.
트리플 킬.
나 데캡 이제 나왔어. 아, 가지. 그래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, 하지. 아. 어, 베인 던졌다. 어, nice. Nice, nice, nice. 와, 이거를.
야, 끝낼 수 있지? 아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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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10연승이야? 와, 미쳤네. 다이아에서 허둥버둥 되다가 어떻게 이렇게 되냐? 뭐임 이게? 와, 너 이런 거 처음 해보네? 23승 5패. 와, 어떻게 버프 되자마자 이렇게 되노? 두 판만 이기면 그랜드마스터긴 한데 어차피 내일 그만큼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솔랭 여기까지 하자. 자, 저는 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
Replay. Don't worry. Echoes the.